좀 쓸게. Right sen. 자. 자, 함수가 뭐냐면 이 정도 정의는 좀 기억 좀 해주세요. 자, 함수가 어떤 걸 함수라고 하냐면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씩 대응하는 거를 이제 함수라고 해요. 자, 이게 일단 함수의 정의야. 자, 이거는 꼭 기억해야 돼요. x값 하나에 오직 y값 하나. 딱 한 개만 대응하는 걸 우리가 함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표현을 하냐면 우리가 앞에 집합이라는 단어를 배웠죠. 집합이라는 단어를 배웠기 때문에 얘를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타내요. 벤 다이어그램 함수를 나타내는데, 자, 여기 x, 자, 여기 y가 있다고 할게요. 우리가 함수로 따지면 얘는 말 그대로, 자, 만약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치면 이 x값이 될 수 있는 후보들을 여기다 이제 써놓을 거고요. 이 y는 이 y값이 될 수 있는 후보들 여기다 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렇게 한번 써볼게. 1, 2, 3 이렇게 써놓고 여기를 뭐 A, B, C, D 이렇게 써볼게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함수의 정의가 뭐냐면 방금 말했던 대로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씩 대응을 해야 돼. 그 대응한다는 건 짝을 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짝을 짓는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가고, 뭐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가고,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갔어요. 그럼 이것도 함수입니다. 함수. 근데 아마 이런 애들이 있어. 아, 선생님 그럼 여기에 d가 남는데 이것도 함수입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봐봐. 방금 말했죠? x가 중요해. 얘가 일단 중요해. 얘가 기준이야. 이 값이 그냥 하나씩만 대응하면 돼. x는 남으면 안 되는데 y는 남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에 만약에 4라는 애가 딱 있으면서 이렇게 함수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거 함수 아니에요. 왜냐하면 x값이 무조건 하나로 꽂혀야 돼. 무조건 하나 가야 돼. 근데 남으면 함수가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야. 그래서 얘는 남으면 절대 안 된다. 근데 얘는 남아도 된다. 그래서 이걸 함수라고 하는데 이걸 보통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걸 함수라고 하는데 이걸 또 이렇게도 불러요. x에서 y로의 함수, x에서 y로의 함수 f 이렇게 해석도 해요. 그러니까 x에서 아, 미안해, 이 x가 아닌데 미안해. large x에서 large y로의 함수. 이제 이 문장을 문제 풀 때 굉장히 많이 볼 거야. 그럼 그 말이 뭐냐면 얘가 x 값이고 얘가 y 값으로 하는 어떤 함수를 내가 얘기하겠다 뭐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만 받아들이시면 돼. 그 다음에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앞단에서 집합을 배우고 이제 함수가 나오는데 이제 얘를 부르는 명칭이 있어요. 이 명칭은 꼭 좀 기억하셔야 돼요. 잠깐만. 분필이 여기 빨간 게 있네.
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또 정의를 하냐면 이 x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 x를 우리가 정의역 이렇게 부릅니다. 정의역. 정의역 이렇게 부르고요. 얘를 공역 이렇게 부릅니다. 이 y 값을 공역 이렇게 부릅니다. 공역. 자, 공역 이렇게 불러요. 이 명칭은 처음 배우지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얘를 정의역, 얘를 공역. 아시겠죠? 정의역, 공역. 그 다음에 조금 특수하게 여기 보면, 미안해, 분필 하나만 더 꺼낼게. 자, 여기 보면 이 화살표를 받는 애들 있죠? 이 받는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 얘를 치역 이렇게 부릅니다. 치역 이렇게. 그래서 이 세 가지 명칭 꼭 기억하세요. 내가 화살표를 보내는 x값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정의역, 그 다음에 이 y값, 이 대응할 수 있는 범위 자체를 공역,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이 공역 중에서 이 x한테 화살표를 이 선택받는 애들만 치역 이렇게 부르기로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함수에 대한 개념은 대략 이 정도면 됐고, 그 다음 우리가 그 연마수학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연마수학. 자, 잘 봐라. 자, 거기 54쪽 보면요. 문제가 나와 있죠. 거기 문제 보면, 자, 같이 보는 거야. X에서 Y로의 원소가 대응할 때 대응을 그림으로 나타내려요. 그럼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X가, 자, 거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1, 2, 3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Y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4, 8, 12가 나와 있죠. 4, 8, 12. 자, 이때 얘가 어떤 함수냐면요. 얘가 어떤 함수냐면 이런 함수야. Fx는 4x라는 함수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얘가 어떻게 대응하면 되냐면 x가 선생님 말했죠. x가 여기 x값이야. 여기 x값. 그 다음 얘를 달리 쓰면 이렇게도 쓸 수 있거든요. y는 4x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이 말인즉슨 x값에다가 내가 1을 넣게 되면 y값은 몇이니? 4, 1 곱하니까 4. 그러니까 아, 여기 4가 있네. 얘는 이렇게 대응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 이해되나? 그럼 2는 당연히 여기다 2 넣으니까 8 이렇게 대응, 3은 이렇게 대응하시겠다. 무슨 말 이해되죠? 자, 그러면 그대들이 2번, 3번 해보세요. 시작. 2번, 3번. 있습니다. 자, 잘 봐봐. 자, 거기 보면 다음 그래프 함수 중에 함수인 건 동그라미, 아닌 건 X를 치라고 하는데 이거 잘 봐요. 이게 처음에 조금 어려워. 조금 어려운데 이게 한번 이해하면 나머지는 완전 쉽습니다. 오케이? 자, 잘 봐. 자, 얘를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면 선생님이 일단 처음이니까 조금 자세하게 해줄게. 잘 봐봐. 자, 일단 X라는 애랑 Y라는 얘 정의역과 공역을 일단 선생님이 선택을 할 건데, 자, 예를 들어서 몇 개만 선택을 해볼게요. 내가 여기를 그냥 임의대로 0이라고 하고요. 내가 여기를 1, 뭐 여기를 2, 여기를 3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 이쪽만 볼게요. 이쪽만. 자, 잘 봐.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선생님이 이 y값을, x값을 0, 1, 2, 3 이렇게 적어볼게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봐라. 0은 어디로 가냐면 딱 봐도 함수값이 0이죠. 맞죠? 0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가. 대응을 해. 자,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 함수값을 선생님이 대략 뭐 1이라고 해볼게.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1이 어디로 가냐면 1로 가요. 1이 1로 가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2도 어디로 가요? 1로 가요. 3도 1로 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봐봐. 어차피 x값이 있죠. 너네 눈으로 잘 봐요. 자, 1일 때 1이고요. 2일 때는 1이고요. 3일 때도 1이고요. 뭐 4, 5, 6, 7, 8 어떤 수도 다 1로 대응하고요. 1로 대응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뭐 2분의 1이 있다고 쳐도 얘도 봐봐. 이 손 어디로 가는 봐봐. 이 y값이 여기야. 맞지? 이 y값 여기잖아. 이해되나? 그러면 x에다 너네가 어떤 값을 찍어서 좌표를 보던지 간에 무조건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돼요. X값 하나당 y값 하나. 같은 걸 선택해도 상관이 없어. 오케이? 같은 걸 선택해도 되는데 x값 하나에 아까처럼 이런 것만 아니면 돼. 얘가 화살표가 두 개로만 꽂히지 않으면 돼. 무슨 말 이해되니? 그럼 얘는 일단 함수가 맞습니다. 오케이? 대략 어떤 느낌인지 알아? 얘도 봐봐라. X값 이렇게 쭉 따라가잖아. Y값이 이렇게 하나야. 여기 하나. 얘도 Y값 여기 하나. 얘도 Y값 하나. 다 X값이 뭐든지 간에 Y값이 다 하나씩만 대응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함수라고 해요. 함수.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자, 잘 봐라. 근데 잘 봐요. 근데 예를 들면 12번 보잖아? 12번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 12번을 보면, 자, X가 있고 Y가 있는데, 선생님 여기에 X값을 1이라고 정해볼게. 오케이? 자, 봐봐. 그럼 X가 1일 때 함수값을 보면 잘 봐라. 여기, 여기, 여기를 선생님 그냥 내 맘대로 좌표를 한번 잡아볼게. 여기 y값 1, 2, 3 이렇게 정해볼게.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x가 1일 때 어디로 가냐면 여기 1,1도 있어요. 그럼 아, x가 1일 때 y가 1도 있고요. X가 1일 때 y가 2도 있네? X가 1일 때 3도 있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점이 찍힌단 말이에요. 굉장히 많죠. 근데 다 공통점이 뭐냐면 x가 1일 때 y값이 되게 여러 개야. 이렇게 화살표가 1에서 계속 뻗치죠. 맞죠? 무조건 x는 1이야. 없잖아. 그래프 얘 말고 여기 없잖아. 맞지? 얘는 다 이렇게 해석되니까 얘는 함수가 안 됩니다. 여기까지 무슨 말 이해되니? 나이랑 예언 이거 다 이해돼요? 선생님 말 이해됩니까? 대답!
아니요.
어느 부분이? 야, 마이크 끄지 마. 말할 거 다 하고 끄지 마. 그러니까 선생님 아까 말했잖아. 저 함수의 정의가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가 돼야 돼. y값이 하나. 근데 예언아 봐봐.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야? 아니야. y가 더럽게 많아. 그래서 이건 함수가 아니라고요. 이건 함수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x값 하나에 이렇게 생각해보자. 예언아, 여기 남자야? 여자야? 무조건 남자 하나는 바람둥이가 아닌 이상 한 명만 찍어야 돼. 여자 한 명만 찍어야 돼. 이렇게 한 명만 찍어야 돼. 근데 얘는 바람둥이 마냥 여자를 다 찍고 있잖아. 이렇게. 남자 하나에 여자 하나가 선택을 해야 돼. 근데 남자 하나가 여자 여럿을 선택하잖아. 그러면 함수가 아니라고요. 선생님 말 이해되니? 말해. 말. 아, 여학생 때릴 수도 없고. 이래도 이해 안 돼요, 이거? 받아들여야 돼, 예언아. 이건 함수가 아니구나. 이런 게 함수가 아니구나. 예언아? 설마 이해 안 돼서 삐져서 나갔니? 말을 좀 해줘.
네.
<laughs> 이해돼요, 확실히? 예언이 돼?
몰라요.
<laughs> 모르긴 뭘. 그러니까 받아들여, 예언아. 아, 이렇게 x값 하나에 y값이 여러 개가 뻗치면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하세요. 아시겠죠? <laughs> 자, 근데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찾으면 너무 힘들잖아, 맞지? 이렇게 찾으면 너무 힘드니까 선생님 빠르게 찾는 방법 알려줄게. 그 프린트 맨 위에다 쓰세요. 프린트 맨 위에다 뭐라고 쓰냐면, 자, 이걸 이렇게 쓰세요. 어떻게 쓰냐면, 자, 봐봐. 함수 찾기라고 쓰시고요. 함수 찾기. 함수 찾기라고 쓰시고, 얘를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 함수 찾기 할 때는 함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세로로 선 그으세요. 세로로 선을 그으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잘 봐라. 저 11번 선생님 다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자, 그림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지, 맞지? 자, 봐봐. 세로로 선 긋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선생님 선을 그었어. 됐습니까? 이렇게 선 긋잖아? 그러면 어떤 의미냐면, 여기에 어떤 x값이 있겠죠. 어떤 x값이 있을 건데 y값이 몇 개인지 봐봐요. x 하나에 y값이 몇 개인가? 어?
여기 하나다. 내 말 이해됩니까? 자, 또 선 그어요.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다. 이것도 되네. 자, X값 하나에 오직 Y값이 여기 하나만 꽂히네. 여기 X값에 Y가 하나만 꽂히네. 자, X값이 여기일 때 Y값이 하나만 꽂히네. X값 하나에 X값 한 개 오직 Y값이 한 개만 그려지네. 만나네. 그럼 얘는 함수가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자, 이제 두 번째 볼게. 자, 12번 볼게요. 12번 방금 했던 거. 자, 12번은 선을, 그래프를 다시 그려보면, 잘 봐라. 이러한 함수야. 맞지? 잘 봐. 세로로 선 그렸죠? 선 그어볼게요. 근데 겹치게 그려지네? X값 하나에 교점이 되게 많네? 만난 애가 더럽게 많네? 다 만나네? 얘는 함수 아닙니다. 함수 아닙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좀 더 편할 겁니다. 됐습니까? 그 책에다가 선 그어보세요. 이렇게. 선 긋고 다 그었으면 나한테 대답하세요. 다 했다고. 빨리빨리 대답해줘야 돼. 그래야 너네도 빨리 쉬고 나도 빨리 쉬어요. 선생님도 할 게 되게 많아. 너네만 수업할 게 아니라 선생님이 오답 영상도 올려야 된단 말이야.
했어요.
오케이, 고마워. 예원이 good. <clears throat> 자, 13번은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돼 있죠. 맞죠? 자, 얘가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은 세로선 긋기. 자, 세로선 그어볼게요. X값이 여기일 때, Y값이 두 개야. 안 돼. X가 하나에 Y가 하나만 선택. X값 한 개에 Y값 한 개여야 돼. 아까 남자는 여자 한 명만 선택하랬죠? 근데 얘는 두 개를 선택하네? 얘 함수 아닙니다. 이해되죠? 자, 오케이. 자, 14번 볼게요. 자, 14번 보면, 자, 그래프 그려볼게. 자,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자, 얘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선 긋는다. 선 그어볼게. 세로 선 긋기. 자, 이렇게 그었어. X값일 때 Y값 하나. 세로 선 긋기. X값 하나일 때 Y값 하나. 선 긋기. X값 하나일 때 Y값 하나. 얘 함수 맞습니다. 나이랑 예원이 이해됩니까? <clears throat> 이해되면 됐다. 아니면 한 번 더. 빨리.
됐어요.
오케이, good. 고마워.
돼요.
돼요. 아리송 해요? 아리송 합니까? <laughs> 야! 너네 마이크 계속 켜놔, 이씨. 아, 왜 말하고 끄고 말하고 끄고 하는 거야? 계속 좀 켜놔. 왜? 음악 들으면서 하니? 아니면 뭐 내욕하니? 에이, 알겠습니다. 차차 이해하겠습니다. 차차 좀 연습하길 바랄게요. 자, 그럼 넘어갑시다. 자, 이제 넘어가서.
자, 이제 56쪽 봅시다. 자, 56쪽. 자, 56쪽 봅시다. 자, 넘어가요. 자, 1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X, 자, Y, 자, 1, 2, 3, 1, 2, 3. 자, 나보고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정의역과 공역과 치역을 나타내래죠. 자, 아까도 말했지만, 자, 정의역은 여기죠. 이 보내는 X. 자, 얘가 정의역입니다. 정의역은, 그래서 너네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세요. 정의역은 X bar X는 아니다. 그냥 이렇게 쓰십시다. 함수 그냥 원소나열법으로 쓸게요. 그냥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자, 이렇게 쓰시면 돼요. 1, 2, 3. 자, 그 다음에 공역. 공역은 이 Y랬죠? 이 화살표들 받을 수 있는 후보. 공역은 이렇게 1, 똑같이 1, 2, 3. 자, 그 다음에 치역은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화살표를 이렇게 받는 애들. 자, 선생님 화살표를 받는 애들이 치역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치역은 뭐다? 똑같이 1, 2, 3이다. 아시겠죠? 항상 공역과 치역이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그때그때 달라. 근데 화살표 받은 애들을 치역으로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2번, 3번 시작. 자, 빨리 해보세요. 2번, 3번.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자, fx 더하기 3이 3x 더하기 1일 때 나보고 f4 값을 구하래요. 됐습니까? 자, 잘 봐라. 사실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있는데, 얘는 첫 번째로 두 가지가 있어. 써줄게 일단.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일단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4값이 궁금하단 말이야. 우리는 이 4값이. 그럼 이 4값을 어떻게 구하냐면, 얘를 4로 만들면 돼요. 얘를 4로 만들면 돼. 그래서 너네가 이 상태에서 x값을 찾아서 여기다 대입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fx를 직접 구하는 게 있어요. fx 구하기. 근데 이 라인에서는 선생님이 이 방법으로 해줄게요. 이 방법. 두 가지 중 다 할 줄 아셔야 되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 해줄게. 잘 봐. 다시 해줄게. 자, 무슨 말이냐면 잘 봐요. 나는 지금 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문제에서 F4 값을 구하래. 그러면 얘들아 잘 봐요. 잘 봐. 이 괄호 안에 나는 4를 만들고 싶은 거야. 4를. 그러면 너네가 생각을 해야지. 아, 그러면 이 괄호 안에 똑같은 괄호 안에 같은 F잖아. 맞지? 이 괄호 안을 내가 4로 만들고 싶은 거야. 나는 F4 값이 너무너무 궁금해. 그래서 이 4를 만들고 싶은데 가만 보니까 여기 X에다 뭘 넣으면 되냐면, 자, X 더하기 3을 나는 4로 만들고 싶은데 X에다 뭘 넣으면 되냐면 X에다 1을 넣으면 4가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럼 x에다 1을 넣으면 얘네가 같은 x다 보니까 여기에다가만 1을 넣는 게 아니라 같은 x니까 여기다가도 1을 넣는 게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얘가 여기 들어가는 순간 괄호 안에 있는 이 숫자는 x 더하기 3에서 x에다 1 넣으니까 4로 바뀌고요. 여기도 1을 같이 넣으니까 얘는 3 더하기 1이라서 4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하나만 더 해볼까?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선생님 8번을 한번 해볼게. 8번. 자, 잘 봐. 이런 스타일이야. 자, 8번 한번 해보자. 자, 8번은 뭐냐면, 자, 8번은 이거예요. 자, f에 2x 빼기 3인데, 자, 얘가 4x 더하기 5야. 근데 똑같이 이 문제 라인이 다 F4가 궁금하대. 그러면 F4가 한번 구해보자. 자, 잘 봐라. 자, 아까도 선생님 말했지만, 자, 이 괄호 안에 나는 4를 만들고 싶은 거야. 그럼 난 이 괄호 안에 얘가 4가 됐으면 참 좋겠어. 그럼 F4 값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그 말인즉슨, 아, 2x 빼기 3 요놈이 4가 되게 하는 x 값이 찾아보자, x값. 자, 그래서 3을 넘기니까 2x는 7이고요. 아, x는 2분의 7이네. 즉, 그 말이 뭐냐면 내가 이 x 대신에 2분의 7을 넣게 되면 내가 원하는 모양 F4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같은 x니까 여기만 x를 넣는 게 아니라 여기에도 2분의 7을 똑같이 넣어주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여기다 2분의 7을 넣으니까 4 곱하기 2분의 7 더하기 5가 되면서 몇이냐면 약분돼서 2죠? 14 더하기 5에서 얘는 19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19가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니? 나이랑 예원이 이해됩니까? 이해되면 말해줘. 오케이. 나이는요? 뭐라고 하냐면요, fx를 구하래요. 자, 아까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아까는 어떤 여기 안에가 함수값이 뭐 f4가 되게 하는 값 뭐 이런 거 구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fx를 구할 거예요. 오케이? 자, 근데 봐봐. 아마 그대들이 이런 모양을 처음 봤을 거야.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유형 스타일, 물론 시험 볼 때 가끔씩 나왔겠지만 거의 잘 안 나오죠. 보통은 우리가 이런 형태로 나와서 뭐 이렇게 풀잖아요. 맞죠? Fx는 x 더하기 이렇게. 여기가 가운데가 딱 x로 되게 심플하게 나오는데, 이제 앞으로 그대들이 조금 더 이제 학년이 높아질수록 여기 안에가 되게 지저분해져. 오케이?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자, 결과부터 얘기할게요. 자, 결과부터 얘기하면 얘를 뭐 하냐면, 그대들이 치환을 하셔야 돼. 치환.
자, 어떤 문자로 치환을 하냐면 보통 t로 많이 합니다. T로. 오케이? 자, 그러면 잘 봐. 그럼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걸 이렇게 바꾸겠다는 거예요. F 나는 t로 이렇게 바꿀 거야. 근데 잘 봐요. 근데 너네가 지금까지 식을 보면서 아마 이런 식은 못 봤을걸? Fx는 a 더하기 5. 뭐 이런 식은 잘 못 봤을 거야. 어? 왜냐면 이게 뭘 뜻하냐면 내가 x라는 문자에다가 어떤 수를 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을 의미하는데 여기는 x가 아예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형태는 거의 못 봤을 거고 보통 우리가 이런 형태를 많이 보죠. 이렇게. 뭐 x 더하기 5 아까 썼던 대로. 근데 사실 이런 형태도 있긴 있어. 얘는 상수함수라고 하는데 하여튼 너네가 이런 형태보단 이런 형태를 많이 봤겠죠. 즉 x에 관련된 문자가 여기 나오면 밖에 쪽에 있는 얘도 x에 관련된 문자로 나오는 게 좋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바꾼다. 자, 얘가 t니까 얘도 뭐에 관련된 문자였으면 좋겠냐면 t에 관련된 문자면 참 좋겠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잘 봐라. 우리가 얘를 치환을 했었죠. 이렇게 2x 빼기 1을 내가 t로 치환을 했으니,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나는 x로 좀 바꾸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x에 관련돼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잘 봐. 2x는 t 더하기 1이고요. 그 다음에 x만 남기기 위해서 양변을 2로 나눠볼게요. 그럼 얘는 이렇게 돼. 여기까지 되니? 자, 그 다음에 난 뭐 할 거냐면, 자, 이 x랑 이 x가 똑같은 x거든? 그래서 얘를 여기다 넣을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ft는, 자, x 대신에 얘 넣을 거야. 2분의 t 더하기 1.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원래 있던 플러스 1 써주면 끝. 됐습니까? 그럼 얘가 ft는 이런 문자로 바뀌어요. t에 관련돼서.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이쁘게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아, ft는, 자, ft는 2분의, 모르겠어요. 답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통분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 근데 나는 통분할게요. 자, 그래서 얘는 2분의 t 더하기, 얘는 통분하면 2분의 2니까 2랑 1이랑 더해줘서 3 요렇게 됐죠? 자, 그럼 내가 모양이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 얘가 t니까 얘도 t에 관련된 식이고, 자, 그 다음에 원래 나는 x에 대해서 궁금하잖아. 맞지? Fx를 구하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잘 봐, 얘들아. 너네가 fx는 x 더하기 5라는 식을요, 내가 x 대신에 a를 넣잖아요? 그럼 여기도 a를 넣으면 돼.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어요. fa는 a 더하기 5. 또는 내가 여기다 t 넣잖아? 그럼 ft는 t 더하기 5.
그러니까 문자라는 건 내가 보기 나름이야. 그래서 너네가 마음을 여셔야 돼. 아, 문자라는 건 내 마음대로 바꿔도 크게 상관이 없구나. 일반적으로 XY로 나타내지 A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너네가 마음을 여세요. 아, 어떤 문자 넣어도 상관이 없구나. 그 말인즉슨 얘도 내 마음대로 fx로 바꿔도 상관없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어차피 똑같은 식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자, 나이랑 예언이 이해됩니까? 자, 이것도 내가 fx 궁금해요. fx 구할 거야. 자, 아까 어떻게 한다고? 이 모양 너무 지저분해. 치환하자. 치환. 어떤 문자로? T라는 문자로 치환하자. 오케이? 자, 그럼 나는 ft는 이렇게 바꿀 거고, 이것도 다 t에 관련된 문자로 바꾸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내가 얘를 t로 바꿨으니 여기 위에다 써볼게. 자, 2-x를 내가 t로 바꿨습니다. 그럼 나는 x로 정리해 볼게요. X 넘기고 t로 넘기니까 x는 t가 아니라 2-t 이렇게 바뀝니다. 얘 일로 넘기고 얘 일로 넘겨서. 그래서 이 x랑 이 x랑 똑같으니까 우리가 얘를 여기다가 넣겠다. 이런 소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한번 넣어볼게. 따라서 ft는 2배에 x 대신에 얘를 넣는 거야. 2-t 플러스 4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쁘게 정리를 하면 4 빼기 2t, 자, 플러스 4라서 최종적으로 얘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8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누가? ft가. 근데 선생님 문자는 내가 보기 나름이랬죠. fx라고 바꿔도 전혀 지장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t 대신에 따라서 fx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이렇게. 답! 자, 나이랑 예언이 이해됩니까?
돼요.
오케이. 예언이는요? 더하기 7 요놈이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을 만족을 한대요. 이때 나보고 뭘 구하라고 하냐면 이걸 구하래요. f x 빼기 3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하냐면 우선 그대들이 fx를 구하세요. fx. 아까 했던 거의 연장선. 근데 되게 쉬워. 어렵지 않죠? 방금 했던 거랑 똑같아. 자, 그럼 내가 그대들이 이거 방금 잘했잖아. 내가 한 번 더 해볼게. 자, 얘를 치환하겠습니다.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위에다 쓸게요. 아, 3분의 자, 2x 더하기 7을 내가 t로 치환을 하니까 자, 3 곱하고 x로 정리할게요. 3 곱하니까 2x 더하기 7은 3t 따로 7 넘어가고 2로 나누니까 x는 3t 빼기 7을 2로 나눈 거랑 똑같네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해되죠? 그러면 나는 이 x 대신에 얘를 여기다가 넣겠다. 이해되죠? 그래서 따라서 결과적으로 아, ft라는 애는 자, 이렇게 정의가 되네요. Ft는 얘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3t 빼기 7에다가 원래 있던 플러스 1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게요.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 얘랑 얘랑 약분돼서 2니까 자, 마이너스 2 분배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2 곱하기 플러스 13대 얘 만나니까 15 ft가 됐죠? 이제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이제 나는 원하는 게 fx로 그냥 만들 거야. Fx로 만들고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x자리에 누가 들어가니 지금? 얘들아, x자리에 지금 x 빼기 3이 들어간 애가 궁금한 거야. 오케이? 그럼 잘 봐. X자리에 x 빼기 3이 들어가 있으니까 x 대신에 뭘 넣는다? X 빼기 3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근데 얘가 같은 x잖아. 그러면 얘도 똑같이 x 빼기 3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fx 구하는 것까지는 전 문제랑 똑같죠? 그 다음에 얘를 대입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아, 따라서 f의 x 빼기 3은 자, 얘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6에 x 빼기 3 플러스 15 요렇게 됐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18인데 얘 만나니까 33이 되겠네요. 요렇게. 그래서 답이 요렇게 유도가 됩니다. 나이랑 예원이 이거 이해됩니까? Fx 구하는 것과 똑같죠?
네.
오케이, 좋아요. 나이는 이해됩니까?
해요.
오케이, 고마워요. 자, 그러면 하나만 하고 넘어가자. 17번. 자, 17번 하나만 하고 넘어가자. 17번 하나만 하고.